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전경식 목사님께서 증거하실 텐데요. 오늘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을 가지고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말씀으로 받아 읽으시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오늘 우리 전경식 목사님께서 부활을 체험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큰 은혜를 나누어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크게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잠깐 <clears throat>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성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오늘 부활절 맞이하여 주님의 부활을 찬양합니다. 축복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 복된 부활절을 맞이해서 저희들 함께 부활을 체험하라 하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종 하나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늘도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고마우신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아멘.
다녔습니다. 오래돼서
애기도 아멘 했습니다.
또 강대상에 서면 좀 <laughs> 떨리고 두렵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체험하라는 것은 우리 꼭 죽었다 살아나라는 얘기가 아니고 바로 부활이신 예수님을 함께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예수께서 친히 부활과 생명의 주로서 부활의 원천이 되심을 가르칩니다. 부활과 생명은 그리스도와 분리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며 그 속에 있는 부활과 생명에 참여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죽었다 다시 살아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믿을 때, 성령 충만할 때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돌아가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부활을 체험하라 라고 얘기하죠. 오직 예수님만이 부활이시죠. 네, 오직 하나님만이 부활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부활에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육적인 부활이 있어요. 마태복음 27장 52절에 보니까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죽어있던 성도들이 무덤에서 열리면서 살아났죠. 나사로도 무덤에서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몸이 죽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육적인 부활은 일시적인 부활이라 할 수 있어요. 궁극적으로는 다시 죽게 되죠. 죽었다가 다시 일어나도 결국은 다시 죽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육적인 부활. 둘째는 영적인 부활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11장 52절에 보니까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 성도 모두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부활 설교하는 것도 우리의 부활을 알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예수님과 하나가 됐다는 말씀. 그래서 예수님의 라이프가 우리 라이프가 돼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이 대표성이죠. 예. 육체의 부활은 이렇게 궁극적으로 다시 죽는다 그랬습니다. 둘째, 영적인 부활이 있죠. 고린도전서 15장 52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예, 얼마나 여러분 좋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 성도는 모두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는 거예요. 몸이 바뀌어요, 여러분. 이 몸이 아니고 그런 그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영적인 몸으로 부활되는 거예요. 바뀌는 거죠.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부활이 있죠. 마태복음 28장 6절에 보니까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자, 그래서 여러분, 나는 부활이요 부활이니 라고 할 때 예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신 그 다음부터 나는 부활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 무덤에서 부활하시기 전에도 부활이 되시고 그 후에도 부활이 되신다는 말씀이에요. 곧 하나님 자신이 부활이 되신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는 부활을 알아야겠습니다. 부활이 무엇인지 아는 성도는 믿음이 충만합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죠, 여러분. 부활은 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간절함이 있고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죠. 그래서 부활을 모르는 사람은 죽고 그걸로 끝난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얼마나 세상에 다인 줄 알고 사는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참 단순한지 모르죠. 이것이 죽으면 그걸로 세상의 끝인 줄 알고 마음껏 육신을 갖고 있을 때 자기 마음대로 하고 살죠. 예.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알아야 한다. 이 뜻은 어느 목사님의 딸이 있었답니다. 너무 어리니까 돈을 줄 때는 10원짜리 동전만 준대요. 그럼 그걸 갖고 어디로 가겠어요? 조로로 이제 구멍가게로 가서 사탕을 사 먹죠. <laughs> 누가 와도 다 10원짜리를 주는데 어느 날 어떤 분이 5,000원짜리를 줬대요. 흔히 그거를 쓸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5,000원짜리를 뺐고 10원짜리를 주니까 좋다고 뛰어나가서 <laughs> 사탕을 사 먹었다는 겁니다. 예. 이게 우리가 웃지만 다시 생각해 보면은 영생을 모르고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하고 똑같아요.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이 세상에서 주어진 삶을 마음껏 즐기고 뭐 그 한국의 옛날 그 노래도 많죠. 노세 노세 뭐 젊은 노세 <laughs> 죽으면 뭐 노래는 예, 안 믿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런 노래가 아주 유행을 했죠. 똑같아요, 여러분. 저희들도 육체만 알고 영생을 모른다는 그 사람이나 똑같다. 아까 우리가 웃었지만 그 10살 먹은 애하고 똑같죠. 예, 요한일서 4장 8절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laughs> 우리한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도 사랑 안 하실 수가 없으니까 사랑해 주시는 거죠. 독생자까지 주셨죠. 또 이처럼 하나님은 부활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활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부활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속성으로 베풀어주는 거죠. 여러분, 부활한 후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내놓겠어요? 하나님한테 우리가 구원해줘서 그 반가운 하나님 앞에 서면은 뭐라고 여러분 하나님께 인사하고 선물을 드리겠어요? 네. 어떤 그 의사가 계신데 사형 선고를 받고 난 후 돌이켜 자기 인생을 점검을 해보았답니다. 내가 조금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갈 텐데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내어놓을 수 있을까? 자문해보니 막상 내어놓을 것이 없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나님 앞에 그렇지는 않겠지만 가신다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뭐 꼭꼭 인사하고 말 거예요? 아니면 뭐를 드릴 거예요? 하나님한테 뭐 준비해 가실 수 있겠어요? 우리 하나님께는 무엇이 크고 중요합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받으십니까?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밖에는 받으시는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곧 예수님은 곧 하나님의 사랑, 부활, 하나님의 뜻으로 나타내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내어놓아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 부활, 하나님의 뜻을 내어놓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그랬습니다. 내가 평생 동안 선지자로 사역을 했습니다. 요새 말로 말하자면 내가 순교자처럼 죽음을 무릅쓰고 목사로서 사역을 했습니다. 귀신도 쫓고 전능까지도 행하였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희생하고 또 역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대답하실 거예요. 네가 목사였었느냐? 나는 너를 본 적도 없다. 네가 선교사였었느냐? 나는 네 얼굴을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기억나지도 않는다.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그럴 거예요. 뭐를 했다, 헌금을 했다, 무엇을 했다. 우리는 뭐를 자랑해야 돼요? 예수님만을 자랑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주님과 함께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분 얼마나 그게 은혜가 되고 참 위로가 됩니까? 주님과 함께 있는 동행하는 삶.
가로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가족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구원해 줄 뿐만이 아니고 우리와 항시 함께 하세요. 조용히 눈을 감고 주님 사랑합니다 해보세요. 분명히 메아리쳐 되돌아와요. 나도 너를 사랑한단다.
아멘. 아멘.
그게 우리 주님이에요. 우리가 잘나고 똑똑하고 선한 일을 하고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고 그랬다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본성이 사랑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형제가 7번에 70번까지 잘못해도 용서해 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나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짓는지 아세요? 어떤 심리학자가 조사해 보니까 인간이 하루 생각하는 게 10,000개, 10,000가지 이상이래요. 다 잊어버려서 그렇지. 10,000가지 이상을 생각하는데 그중에 여러분 좋은 거는 얼마나 되고 시기, 질투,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정죄, 판단 이런 건 얼마나 많겠어요. 거의 다죠. 90%가 우리 세상을 그렇게 하고 살아요. 대인관계에서 또 살아가면서 삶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저 why me? 이러고 <laughs> 왜 나냐고 불만 불평들을 하죠. 예, 여러분 이렇게 그런데도 우리 죄 많은 우리 저희들을 하나님은 덮어주고 사랑을 하세요. 안 느끼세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교회 다니면서 예, 항상 하나님은 저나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7번에 70번을 잘못했다는 얘기는 엄청나게 많은 남 얘기가 아니고 저나 여러분의 얘기예요. 언제 한번 주무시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꼭 행동한 것뿐만이 아니고 생각과 말로, 그 생각과 말로 지은 죄도 죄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다 아신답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지 못했고 불편하게 여기고 잘 어울리지 못하고 그 모든 게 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죄입니다. 그걸 모르고 그래서 우리가 죄 용서를 다 하나님한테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있는 거죠. 또 우리가 교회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또 천국의 소망도 갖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보니까 우리의 전파하는 것은 헛것이요 또 너의 믿음도 헛것이며. 여러분, 우리 성도에게 부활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죠. 살다가 죽어버리면 그 끝인데 무슨 뜻이냐면 아버지 뜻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어요. 곧 예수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바로 예수님만 있다면 냉수 한 컵까지도 하나님은 기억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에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랑이 결단코 상을 잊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랑으로 나타나신 예수, 하나님의 뜻으로 나타나신 예수, 부활로 나타나신 예수. 예수가 여러분 바로 부활이에요. 세 번째, 우리가 부활을 체험해야 돼요. 부활을 체험이라는 말은, 부활의 체험이라는 말은 부활이 내 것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부활의 것이 되어야 한다. 내가 성령의 것이 되어야 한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충만하여 있어야 한다. 같은 말이에요. 이 말들은 부활을 체험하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죠. 다시 얘기하면은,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성령으로 충만할 때 부활을 체험하는 것이에요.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 하는 것은 예수님으로 충만한 거예요. 예수님으로 충만하는 것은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르려고 애쓰는 사람들, 예수로 충만하다고 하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충만하여 내재하여 있을 때 진실한 부활을 체험하는 것이 됩니다. 죽었다 살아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그 부활을 우리가 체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을 체험하는 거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그러면 예수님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돼요.
아멘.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대표성이라고도 하죠. 우리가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서 우리가 죄인이 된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하게 되죠.
아멘.
다시 말씀드리면은 성령 충만한 것이 완전한 부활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네, 부활을 내 속에서 영원토록 체험하는 것이 완전한 부활 체험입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을 체험하라. 처음 말씀 다시 드리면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가 부활을 체험하고 생명을 체험하게 됩니다. 좋으신 예수님이죠. 마태복음 24장 30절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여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리라. 이 말씀은 뭐죠? 예수님 재림 때 모든 족속이 예수가 오시는 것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요한복음 14장에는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볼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예수가 오리라는 말씀은 예수 재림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부활을 체험하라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를 무엇이요? 체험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오셔 내주하는 성령, 성령 충만함으로 부활을 체험하라는 뜻이에요. 세상 사람, 안 믿는 사람들은 부활하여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볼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너희는 나를 볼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부활을 체험하셨습니까?
아멘.
부활을 보았습니까?
아멘.
안 믿는 사람은 보지 못합니다. 체험하지 못합니다. 믿는 사람만 부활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체험하는 것이 아니고 믿는 사람만 체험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은 오직 믿는 성도에게만 강림하시어 내재하시는 것이에요. 부활을 체험하라, 성령 충만하라, 같은 얘기예요. 성령 충만하면은 부활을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체험하는 거죠. 손으로 만지고 환상으로 보는 체험은 완전한 체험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그분을 영원히 모시는 것이 완전한 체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여기 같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게 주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세주로 영접을 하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우리가 예배를 듣고 주님을 찬양을 하고 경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부활을 체험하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부활, 그 부활을 확실하게 체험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 주성교회 성도님 함께 우리가 부활절 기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